몰몬경에는 내가 찾던 답이 들어있다. 몰몬경은 18개의 중요한 질문에 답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질문은 하나님은 계시는가? 입니다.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 궁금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아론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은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시나이까? 왕이 이르되, 나는 아말레카이인들이 하나님이 있다 하는 줄을 알며 그들이 함께 모여 그를 경배할 성소들을 지을 것을 그들에게 허락하였나니, 만일 지금 내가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면, 보라 내가 믿으리라. 이에 이제 아론이 이를 들었을 때 그의 마음이 기뻐하기 시작하였나니, 그가 이르되, 보소서, 왕이 사심같이 분명히 왕이시여 하나님이 계시나이다. 이에 왕이 이르되, 하나님은 우리 조상들을 예루살렘 땅에서 인도해낸 저 위대한 영이시냐? 이에 아론이 그에게 이르되, 그러하니이다. 그가 그 위대한 영이시니 그는 하늘과 땅에 있는 만물을 창조하셨나이다. 왕은 이를 믿으시나이까? 엘마서 22장 7에서 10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떠오르는 친구가 있다면 공유해주세요. 더 알아보려면 아래 링크를 누르시고 또 다른 질문이 있다면 메시지 주세요.